오늘 드디어 진짜 요청이 많았던 그 쪽머리랑 그 포니테일 가발 이용해가지고 높게 묶는 방법, 그 두 가지를 한번 알려드릴게요. 찍는다 찍는다 해놓고 엄청 오래 걸린 것 같아요. 너무 기다리게 해서 너무 죄송해요. <laughs> 일단 쪽머리부터 먼저 시작할게요. 그냥 제가 머리 안 감을 때 가장 자주 하는 머리이고, 옷 입고 나서 머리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럼 그냥 만만한 머리가 그 머리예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저는 머리가 약간 이렇게 스트레이트이기 때문에 얘를 말아줘야 돼요, 안으로. 일단 제가 고데기로 머리를 조금 말게요. 이거는 머리 어차피 묶는 거기 때문에 대충 해도 상관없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끝이 말렸느냐 아니냐 그거니까 이거를 이렇게 말아요, 일단 끝을. 자, 이렇게 말았잖아요. 머리를 말고 나서 준비물은 요거 쪽빗이랑 고무줄 두 개. 하나, 그 맨 처음에 딱 묶을 때 엄청 튼튼한 게 필요해요. 꽉 묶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튼튼한 고무줄 두 개. 그 다음에 헤어 오일 아니면은 뭐 스프레이 써줘도 상관없어요. 일단 스프레이를 안쪽에다가 그래서 이거는 Wave and Shine 스프레이라고 적혀있어요. 그냥 웨이브 주고서 고정시킬 때 쓸 수 있는데 일단 이게 머리가 약간 빳빳하거든요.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빗을 가지고 가르마를 타줘요. 정교하게 5대5로. 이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촌스러운 머리일 수 있지만 되게 그 얼굴형을 잘 살려주는 머리 스타일이기도 하거든요. 말이 안 되나? 오일을 조금 더 사용할 거예요. 왜냐면 이 머리는 진짜 딱 붙어야지 예쁘지 잔머리 조금 나오면은 좀 보기 싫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이렇게 해가지고, 예, 여긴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옆쪽에다가 이렇게 이쪽 위주로 조금 더 할까? 그다음에 한 번 더 빗어주고, 이게 잔머리는 조금 이렇게. 일단 튼튼한 고무줄로 묶어줘요. 이게 지금은 웃길 수 있어. 얼굴이 더 커 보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진짜 꽉 한 4번 이렇게 돌려서 묶어주고 난 다음에 여기서부터 중요한 게 이제 머리를 조금씩 빼줘요. 한 번에 많이 말고. 여기는 빼지 마요. 여기는 붙여야 되는데 여기 위에 여기를 살려줘야 돼요. 여기 근데 여기 너무 이렇잖아. 그러니까 여기 약간. 근데 귀 바로 위에는 떼지 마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얼굴 두상 전체 윤곽을 좀 잡아주고, 그렇죠? 그럼 뒤에 이렇게 못생긴 꼬랑지가 남잖아요. 이제 얘를 해야 돼. 되게 쉬워요. 얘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거를 요렇게 돌돌 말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잖아요. 하고서 바로 이걸 묶으면서 얘네들을 이렇게 펴주고 이 머리 위에 또 묶고 또 이렇게 묶고 이렇게. <laughs> 되게 간단하지 않아요? 끝났어 이미. 어떡해? <laughs> 이렇게 하면은 쪽머리 완성. 자, 그 다음에 얼른 지금 배터리가 얼마 안 남은 상황이라서 얼른 제가 그 가발을 이용해서 포니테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일단 머리를 풀어야 돼. 얘도 마찬가지로 오일이랑 그리고 고무줄, 이런 고무줄은 하나만 있어도 돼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포니테일 가발. 일단 묶을게요. 한치의 흐트러짐 없이 이렇게 빗으로. 자연적으로다가 리프팅이 됐죠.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머리 스타일이기도 해요. 그 쪽머리를 제일 좋아하지만 이 머리를 하면 뭔가 자신감이 생겨. 일단 머리를 쭉 올려서 이 머리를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기도 하고.
자, 머리를 이렇게 했어요. 잔머리를 조금 남겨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가발을 이용해줄게요. 자, 가발이 이렇게나 길어요. 근데 묶으면 하나도 안 이상해. 이렇게 딱 등까지 오거든요. 이게 위에는 찍찍이로 되어 있어요. 찍찍이. 이 찍찍이를 감싸줄 한 뭉치의 머리카락들이 이렇게 웨이브가 져가지고 따로 이렇게 분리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 또 뭐가 있냐면 이렇게 핀이 이렇게 있어요. 얘를 정수리에 꽂아가지고 얘를 돌돌 말아주면 돼요. 해볼게요. 여기다가 정수리에다가 탁 꽂았어요. 그 다음에 그 분리되어 있던 얘를 이제 돌돌 말아줄게요. 찍찍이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이거를 핀으로 고정시켜야 되는데 보통 실핀 쓰시거든요. 실핀 다 쓰세요. 근데 저는 좀 더 든든한 이거 뭐라고 하나, 똑딱핀. 똑딱핀. 이게 안 보이면 더 좋은데 밑에다가 할게요. 이렇게 해서 포니테일 완성. 가까이서 봐도 전혀 깐족같죠? 이런 게 찍찍이도 안 보이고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머릿결도 부드럽고 좋아요. 여기도 그렇고. 그러면은 hair tutorial은 여기까지로 하고 영상 보고 한번 따라해보세요. 궁금증은 조금 해결되셨으리라 믿고 <laughs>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로 할게요. 안녕!